이미지와 텍스트를 사용해서 낙서 필기 효과를 제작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Composition 만들겠습니다. New Composition 클릭하시고요. Preset에서는 HDTV 1080 2997 선택하시고요. Duration은 10점 입력하고 OK에서 10초짜리 composition을 만들겠습니다. 강좌 하단의 더보기에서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 두 개를 불러오기 위해서 프로젝트 패널 빈 곳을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 두 개를 선택하고 import 하겠습니다. 먼저 JPG 이미지를 timeline에 드래그해서 배치해 주시고요. 모서리 포인트를 드래그하고 Shift 키 눌러서 composition에 꽉 차는 사이즈로 확대를 해 줄게요. 그리고 PNG 이미지 역시 timeline으로 드래그해서 배치해 주시고요. 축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를 안쪽으로 드래그하고 Shift 키 눌러서 정비례로 축소하고 위치를 잡아주도록 할게요. 우리가 사용할 낙서 효과는 scribble이라는 효과인데요. Scribble 효과는 마스크에만 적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미지를 먼저 마스크로 변환을 해 주어야 하는데 현재 선택된 이미지 영역으로 마스크를 만들면 해당 영역에만 마스크가 만들어지므로 마스크가 잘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layer를 우클릭하시고요. Pre-compose 선택하시고 두 번째 옵션 Move All Attribute를 선택하고 OK 합니다. 그러면 composition 전체 영역이 선택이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이미지를 마스크로 변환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이미지를 마스크로 변환하고 싶을 때는 layer 메뉴에서 Auto Trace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옵션은 기본값 유지하시고 새로운 layer로 생성되도록 Apply to New Layer에 체크하고 OK 하시면 이와 같이 이미지가 마스크로 생성이 됩니다. 이제 pre-comp한 이미지 layer는 눈 아이콘을 꺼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Auto Trace 된, 즉 마스크로 된 1번 layer에 앞에서 말씀드린 scribble을 검색하고 적용하겠습니다. Effect and Preset 패널에서 Scribble 검색하시고요. 검색된 효과를 1번 layer로 드래그해서 적용을 할게요. 그러면 한 개의 마스크에만 낙서 효과가 적용되는데요. 모든 마스크에 낙서 효과가 적용될 수 있도록 Effect Control 패널의 Scribble 목록에서 All Mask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Fill Type 목록에서는요. 마스크의 안쪽에 낙서 효과를 낼 것인지 바깥쪽에 낼 것인지 선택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는 Outside Edge를 선택해서 마스크의 바깥쪽에 낙서 효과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재생해 보면 낙서 효과가 이렇게 자동으로 모션이 적용이 되는데요. 만약 모션을 적용하고 싶지 않다면 wiggle speed 수치를 0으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재생해도 낙서 효과의 모션은 없어지게 됩니다. Wiggle speed 효과를 다시 기본값 10으로 놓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텍스트의 낙서 효과를 적용할게요. Type tool 선택하시고요. Composition 클릭하고 타이핑 하겠습니다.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캐릭터 패널에서 원하는 서체와 크기를 지정해 주세요. Composition에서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해 주시고요. 회전을 시키셔도 되겠습니다. Rotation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드래그해서 원하는 각도로 회전을 시켜 주시고요. 텍스트 역시 마스크로 변환해 주어야 scribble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텍스트를 마스크로 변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1번 텍스트 layer를 우클릭하시고요. Create 메뉴에서 Create Mask from Text를 선택하면 텍스트가 이와 같이 마스크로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텍스트 layer는 자동으로 눈 아이콘이 꺼지게 되겠습니다. 변환된 1번 outline layer에 앞에서 검색한 낙서 효과의 scribble 효과를 드래그해서 적용을 해 주실게요. 그리고 서체에도 역시 모든 마스크에 낙서 효과가 적용될 수 있도록 Scribble 목록에서 All Mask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재생을 해보도록 할까요? 텍스트의 안쪽에는 낙서 효과를 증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Effect Control 패널에서 Stroke Width 수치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증가시키면 6으로 가도록 할게요. 이와 같이 텍스트의 안쪽에 필기 효과가 증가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텍스트가 한 글자씩 나타나는 모션을 주도록 할게요. 1번 layer가 선택된 상태에서 Effect Control 패널의 End 수치를 0으로 주실게요. 그리고 Indicator를 0초에 놓으시고요. End 스탑워치 클릭하시고요. 4초로 가겠습니다. Time code 클릭하고 4점 입력하고 엔터키 치고요. End의 수치를 다시 100으로 증가시켜 줄게요. 이제 재생해 보면 텍스트가 한 글자씩 나타나는 모션이 되겠습니다.